도시계획상 원래는 도로 건설 계획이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 계획이 취소되면서 땅이 맹지가 되는 사례가 심심찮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재산권 피해를 막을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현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원주의 도심 지역입니다. 숙박업소와 음식점이 즐비합니다. 20여 년 전 도시계획상 상업용지로 지정된 곳입니다. 문제는 뒤편의 밭입니다. 제 뒤로 보이는 것처럼 작물들이 자라고 있고 초록색 철제 울타리가 서 있습니다. 사실 이 일대는 원주 도심과 연결되는 계획도로가 들어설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3년 전 도로가 도시계획에서 빠졌습니다. 땅 주인은 길도 없는 상업용지를 갖게 됐습니다. 길이 없다 보니 건물을 지을 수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땅을 팔기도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세금은 상업용지에 준해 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런 상태에서 과다하게 농사를 지음에도 불구하고 재산세를 과다하게 납부한다는 것이 너무 억울합니다.
원주시는 뾰족한 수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 땅은 상업용지인 만큼 농지처럼 취급해 세금을 깎아줄 순 없다는 겁니다. 또 기존 상업용지를 건드리기도 어렵다고 밝힙니다.
그분들이 원하신다고 해서 해줄 수만 있으면 좋겠지만 저희 시에서는 특정 부분만 바꿔서 용도 지역을 바꾸는 거는 상당히 어려움이 따르는 문제입니다.
도시계획 변경으로 인한 전형적인 맹지화 사례입니다.
전국의 맹지화 피해 현황을 체계적으로 조사해서 그 현황을 파악하고요. 또 토지의 실질적 형질과 또 이용 가능성, 공공성 이런 것들을 반영해서.
현재 가장 시급한 건 맹지화된 토지를 조사해 토지의 용도 변경이나 세금 현실화 조치 등 대책이 필요하다고 국회에선 지적합니다. KBS 뉴스 이현기입니다.